안녕하세요. 뉴스 놀이터입니다. 자, 일 대 영으로 경기가 끝난 맨유 첼시 경기에 대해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지요. 자, 첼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누르고 리그 삼 연승에 오릅니다. 첼시가 육 일 오전 한 시 삼십 분 영국 런던 스탬포드 브릿지 장소에서 열린 이공일칠 이공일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홈 경기를 통해 알바로 모라타가 득점한 결승골로 맨유를 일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. 승부는 후반에 결정됐습니다. 후반 십 분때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는 문전에 올린 크로스가 모라타의 강한 헤더에 연결지어 맨유 골망에 골인합니다. 모라타는 약한 맨유 수비진 사이로 정확한 헤더로 연결지었습니다. 유리한 고지를 만든 첼시가 그 뒤로 강한 집중력으로 맨유의 반격을 무너뜨린다. 마지막 첼시가 일 대 영 승리로 끝을 맞이했습니다. 승리를 얻은 첼시가 리그 삼 연승을 만들어 승점 이십이 점 칠 승 일 무 삼 패를 만듭니다. 삼 위 토트넘 홋스퍼 승점 이십삼 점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또 리그 삼 경기를 통해 일 승 이 패의 맨유가 승점 이십삼 점 칠 승 이 무 이 패로 이 위 자리에 있으나 선두 맨체스터 시티 승점과 삼십일 점 선두 맨체스터 시티 승점 삼십일 점과의 격차가 팔 점 벌어진 것입니다. 네, 이상 맨유 첼시 경기에 대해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 자, 다시 보기는 설명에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